우리 숫자 6개 한번 맞춰보죠. 6개 맞추는 거 뭐 어렵지 않잖아. 그냥 이렇게 그냥 쭉쭉 이렇게 쓰면 되지 않나? 그럼 안 맞나? 그렇게 써서 맞았으면 <laughs> 진작에 맞았지. 네, 잠실 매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거 잠실 매점은 뭐 언제 오든 뭐 이렇게 항상 줄을 서야 돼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지난주에 2등이 당첨이 됐죠. 아, 요즘 잘 나오고 있어요, 슬슬. 그렇다면 이번 주 그 주인공이 과연 누구인지가 중요하죠. 자, 그리고 매주 말씀드립니다. 복권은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많이 사지 마세요. 조금씩만 사요. 아, 석촌호수입니다. 자, 잠실 매점에서 구입을 했고요. 아, 눈이 너무 부시네. 햇볕은 이렇게 강하긴 하지만은 찬바람이 너무 많이 불기 때문에 아우, 굉장히 쌀쌀한 날씨예요. 핸드폰을 보니까 한 영하 4도 정도 되더라고요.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아직 추위를 못 느끼겠는데 찬바람이 오는 게 이제 슬슬 귀가 얼어가네. 춥네. 아니 근데 이거 너무 햇볕이라서 이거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좀 틀까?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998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 여기 보시면 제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에 위치한 노다지 복권방에서 구입한 영상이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한 번씩 보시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이번 주는 잠실 매점에서 구입을 하는 주예요. 그래서 오늘도 빠짐없이 잠실 매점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줄 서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나 계시더라고요. 그만큼 간절하지. 로또에 대한 간절함은 뭐 전 국민이 다 품에 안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자, 로또 998회 잠실 매점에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앙! 아, 내 목소리가 너무 컸나? 사람들이 좀 쳐다봤네. 앙 할 때 소리가 좀 컸나 본데. 요 근래 잠실 매점에서 조금 좋은 소식들이 좀 들리다 보니까 판매량도 좀 많이 늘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런데 그 주인공이 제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분 중에 한 명이었으면 좋겠는데 저 또한 마찬가지고 뭐 기다려 봐야죠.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그게 언제냐고? 이번 주야? 다음 주는 월요일에 농협 본점 가는 걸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 지난주에 사쿠수가 4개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끝자리 수에 대한 좀 미련이 좀 남으셨을 수도 있어요. 번호를 유추해 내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이고 여러분들 소신껏 유추를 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남들 얘기 듣고 막, 아, 이 번호 누가 뭐 나온다더라, 이 번호 뭐 괜찮다더라, 뭐 이런 얘기들 여러분들 한 귀로 듣고 잠깐 생각하시고 한 귀로 흘려 듣는 게 본인 소신껏 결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좋은 결과 있었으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원망할 거 아니야, 그 사람을. 그러지 말자고요. 그냥 본인 스스로 번호를 판단하시고 번호를 체크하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근데 요즘 번호 체크보다는 확실히 또 자동이 대세지 않나. 사람들의 상식 밖에서 번호가 나오기 때문에 이 마킹하는 게 잘 안 나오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자동만을 고집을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아. 하지만 기대를 또 해봐야죠. 저 같은 경우는 명당만 다니기 때문에 명당이니까 그래도 뭐라도 하나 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명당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안 주나? 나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2등이라도 좀 주면 얼마나 좋을까? 2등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인데. 뭐 전 국민이 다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겠죠. 이번 주 벌써 수요일이 왔습니다. 수요일 정도면은 여러분들 벌써 머리에 한두 개 정도는 번호를 떠올리셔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한두 개 생각을 했어요. 지난주에 너무 사건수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번호들 막 어이없는 번호 막 44번 45번 막 나오고 1번 2번 막 나오고 정말 어이없는 번호가 나오지 않을까. 자, 예를 들어서 얘기한 겁니다. 또 1번 2번 찍고 또 44 45 찍으시면 좀 곤란해요. 여러분들 로또라는 게 또 허황된 꿈이다, 자 뜬구름 잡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도 되지만은 근데 한편으로 보면 어떻게 조금 공부하다 보면 될 것 같기도 하다니까 이게. 지금 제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안 된다라기보다는 조금만 공부를 하다 보면 이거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항상 로또를 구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많은 금액 또 아주 큰 금액으로 구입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뭐 많이 사면 뭐 될 거요 그거 되지도 않는 거요 이거. 그냥 열받아 죽겠네. 슬슬 입이 얼어가고 있어요. 잠실 매점 번호 어떤 번호가 나왔을까요? 번호 한번 보러 가시죠. 하나 둘 셋 카트. 제가 서서 녹화를 할 때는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서 있거든요. 그 잠깐 한 10분 15분 서 있었다고 그새 이렇게 추워지나? 어휴, 얼어 죽겠네. 자, 번호를 한번 볼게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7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3연번만 아니면 되니까 뭐 3연번도 뭐 혹시 몰라요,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인데 현재 22,000장 발매가 됐어요. 오, 역시 잠실 매점 그 자리가 노다지 자리지. 자, 로또 판매점도 진짜 극과 극인 것 같아요. 잘 되는 데는 뭐 잘 되고 안 되는 데는 또 안 되고.
세 번째 장에 자 27, 28, 29번 3연번이 있어요. 이거는 별로 안 땡기는데. 자, 네 번째 장 15, 16, 17 3연번이 좀 꽤나 있네. 자, 16, 17, 18번. 아, 이 전에는 15, 16, 17이었는데 이건 또 16, 17, 18이네. 16번, 17번 나오면은 뭐 인정. 지난주에 마지막 장에 14번이 쫘라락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14번이 나왔어. 또 오늘은 또 희한하게 마지막 장에 1번이 쫘라락 나왔네. 그럼 뭐야, 1번 나온다는 얘기야? 설마 진짜 이게 나오면은 잘못된 건데. 자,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 뭐 좋은 번호인지 나쁜 번호인지는 이거는 뭐 답이 없어요. 뭐 로또라는 게 그렇죠. 어떤 번호가 좋은 건지 어떻게 알아. 금요일에 자동번호 통계를 보고 약간 좀 이제 제외수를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제 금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 금요일은 제가 이번 주에 구입한 모든 자동번호 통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아, 어떻게 통계를 보면은 어떻게 번호를 유추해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조합이 문제네 이거. 아이고. 금요일에 다시 돌아올게요. 금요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